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사는 역대 최악의 챕터였습니다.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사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하세요. 안녕하세요, 로젠젠입니다. 챕터 쓰리 캣냅에서부터 일 년 만에 다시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사가 나왔는데요. 저 원래 이렇게 게임 리뷰를 하진 않는데 이번에는 너무 화나고 빡쳐서 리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이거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할까요? 최대한 간략하고 중요한 포인트만 말해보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최적화. 기본적으로 프레임 드랍이 심한 편입니다. 특히 조금만 화려하거나 이펙트가 있는 구간에서는 드랍률이 심해지는데요. 게임을 하는데 조금 불편했지만 더 중요한 건 맵 리딩이 느려서 맵이 깨지는 경우도 보였다는 점입니다. 이런 경우는 플레이 도중에도 자주 보여서 몰입도가 확 깨져서 공포에 집중할 수가 없더라고요. 두 번째, 너무 불편한 퍼즐 요소. 파피 플레이타임은 퍼즐 및 방탈출 같은 게임이 주된 요소입니다. 그래서 플레이하는 사람의 이슈에 따라서 플레이가 갈릴 수 있는데요. 충분히 풀 수 있는데 못 푸는 경우의 문제가 아닙니다. 이런 경우에는 그냥 제가 바보인 거면 되니까요. 너무 악랄하고 불편하게 만들어둔 요소들이 많아서 문제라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도 게임의 초반 부분은 굉장히 재밌게 했어요. 척척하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깨나가는 부분이 많아서 좋았습니다. 다만 후반부가 문제였는데요. 특히 시체 길 찾기 문제가 정말 지루하고 불편하기 짝이 없는 부분이었습니다. 이리저리 길이 꼬였는데다가 방독면도 쓰고 있어서 시야도 불편하고 여기다가 빨간 가스까지 겹쳐서 더욱 불편 불쾌 그 자체였습니다. 이 상태로 얼마나 맵을 헤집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또 후반부에 나오는 검은 양 보스전은 뭘 어떻게 해야 배터리를 얻을 수 있는지 힌트도 없고 알 수도 없어서 한참을 헤맸는데요. 그렇다고 검은 양이 무서웠던 것도 아니에요. 처음엔 좀 무섭다가 몇 번 폴짝폴짝 뛰는 거 보면 오히려 정감 갑니다. 긴장감도 없고 재미도 없어서 머리가 아플 지경이었습니다. 제일 최악은 가스파이프 부분인데요. 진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그 어떤 설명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냥 막 이것저것 돌려가면서 감 익히고 직접 해봐야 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세 번째, 미쳐버린 버그. 제가 제일 화난 요소입니다. 이건 정말 게임을 내면 안 되는 수준의 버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바로 야나비 보스전입니다. 중간에 플레이를 하다 보면 연결선을 따라서 이곳저곳을 확인하고 문을 열어야 하는 넓은 구간이 있는데요. 숨는 곳도 여기저기에 있어서 아 이건 야나비가 조금 있다가 나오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긴장감이 올랐었습니다. 그런데 조용히 플레이만 하다가 야나비가 불타서 죽었습니다.
자, 하고 슉 가보고 안녕. 올 수 있어. 점프. 오, 장작구이, 숯불구이 안녕. 꺼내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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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내. 잘가.
이게 뭐냐고요?
아, 뭐야?
이전에 연결선을 따라서 문을 열어야 하는 그 넓은 구간은 사실 야나비가 상시로 돌아다니는 구간이었던 것입니다. 한마디로 야나비가 그냥 증발해버렸어요. 저는 그것도 모르고 야나비가 곧 등장하겠군, 개무섭겠다, 크크크 하고 있다가 그냥 불타 죽길래 벙쪄서 이게 뭐야 상태가 된 겁니다.
전부 플레이해본 결과 야나비 구간이 가장 스릴 있고 가장 공포 넘치는 구간으로 만들어둔 것 같은데 여기를 그냥 통째로 스킵한 거나 다름없이 끝났습니다. 이건 게임을 내면 안 되는 버그예요. 대체 파피플레이타임 제작사는 왜 게임을 이딴 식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 외에도 길을 잘못 들어서면 이전에 했던 구간을 또 반복해야 하는 버그도 여전했는데요. 이건 챕터 쓰리에서도 겪었는데 검수도 제대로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네 번째, 떨어진 공포감과 스토리. 이번 챕터 야나비를 통째로 넘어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하나도 안 무서웠습니다. 플레이해보니 제일 스릴 넘치고 무서워야 할 구간이 야나비 구간이더라고요. 그런데 증발해버렸네요. 버그 때문이지 야나비 나왔으면 무서웠을 거 아님. 그건 야나비가 나와야 그런 거죠. 그나마 닥터랑 싸울 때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닥터도 한번 공격하는 거 보니 겁이 다 증발했습니다. 피난처라는 심리적 안정적인 장소가 나와서 좋긴 했지만 그에 반해서 공포의 분위기는 너무 줄어들었습니다. 스토리 같은 경우는 보면서 좀 빡쳤는데요. 뭐 실험체나 닥터나 캐릭터들에 대한 세부 설정들은 비디오나 일기장으로 볼 수 있던 것들은 좋았어요. 그런데 제가 말하는 빡친 점은 이거예요. 닥터 죽여줬잖아. 만능손 얻어줬잖아. 폭탄 가져와줬잖아. 아니 진짜 다 해줬잖아. 그런데 도이라는 놈은 주인공이 온 이후로 상황이 이상해졌다라고 하질 않나. 혼자 흑화해서 주인공을 죽이려 하질 않나. 기껏 살아서 도망쳐왔더니 파피라는 애는 왜 도이를 죽였냐? 폭탄 제대로 설치나 한 거냐? 이러면서 몰아치고 있고 프로토타입한테 쫄아가지고 갇히기 싫어! 하고 혼자서 다 버리고 도망가질 않나. 저는 이런 비이성적으로 몰아붙이는 상황 굉장히 싫어합니다. 이유도 합당하지도 않고요. 어이도 없잖아요. 참고로 엠비티아이는 에프입니다. 이 게임을 통틀어서 믿을 수 있는 존재는 키시미시뿐입니다. 네가 최고야. 물론 여기까지는 다 제 주관적인 관점인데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의 생각이 너무 궁금합니다. 여러분이 해보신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사는 재밌으셨나요? 어떠셨나요? 진짜 너무 궁금합니다. 댓글로 의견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